방금 나
고개 좀.
어, 어, 잠시만. 아, 저, 저 파리 좀요.
파리? 왜, 왜, 왜?
혹시 돌아와줬나요?
죄송합니다. 저, 저 세팅 하나 뭐 잘못됐어요.
뭐야?
오늘 정말 안타깝게도 딜 공석이 나서 딜 홀리나이트로 가게 되었습니다.
아유.
나왔어.
안 나왔어요.
어, 뭐야?
누나 안녕.
아, 이거 야 잠깐만. 홀리나이트 삼열 딜러야?
어, 사, 어 삼열이야.
삼열이지.
어?
와.
뭐야?
백 어택 되게 많지 않나?
그 와중에 깨알같이 마효정 나오는 거래.
아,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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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 이게 더 세.
뭐 요렇게 갈까? 요렇게 가면 되겠지.
아,
아, 그 가비한테 워로드
근데 가비를 우리 쪽으로
가비를 워로드 가비를 아 이렇게 주라고?
이렇게 해야지.
어, 나, 나 치피 개꿀이네.
아니, 아 근데 잠깐만 나랑 홀라랑 되나?
어. 어 겹쳐 겹쳐.
따로 따로면
따로 따로.
와, 더블 회신 개사기
아, 되긴 된다는 거네. 오늘의 목표 김뚜띠를 이겨라.
왜 나를 이겨? 워로드를 이겨란데 왜?
난 오늘의 목표 난 강투 뜨기 강투.
이겨야 된다고 원래.
야 근데 저거 반지 레전드긴 하다. 올 상상상 반지 뭐냐고 저거.
뭐? 저번에 그 샀다고 한 게 이거구나.
부럽지. 이거 백십만 골에 샀어. 해자야.
아,
해자네.
해, 해잔가?
하나가 없는 옵션이네.
가비 너 부자야?
나 나 나 로프어야. 나 물 먹고 살고 있어.
방금 나
고개 좀.
어, 어 잠시만. 아, 잠시만. 어?
어?
저 빨리 좀요.
홀리은가비 죽어가는 중?
저, 저 빨리 좀요.
파리?
왜, 왜, 왜?
죄송합니다.
돌아와줬나요?
저, 저 세팅 하나 뭐 잘못됐어요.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죄송, 죄송.
한번 물어보는데.
초각성 어때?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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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창술사 나 상계물 먹으니까 그래도 좀 나쁘지 않아졌어 기분이.
맞았다. <laughs> 포킹궁이 되네.
야, 뽀야 이때 되냐? 이때 되냐? 찐무 때?
아, 찐무 좀만 좀만.
좀만?
지금 조금 남았어, 조금 남았어.
알았어, 조금 남았어. 오케이.
어, 나 만들었어, 만들었어.
만들었어?
어, 만들었어.
아,
아쉬운 거지.
아쉬운 거지. 혹시 혹시 용맹이 언제 오나요? 와, 죽음.
저희는 지금이요.
아, 까비.
저희는 지금.
자, 깨십시오.
죽는 게 지금이었던 거야?
원한 끼니까 아프지.
아, 까비. 난, 난 맞딜하려 했는데.
아, 맞네.
그래, 너의 마음을 알아라.
까비.
나이스.
아, 나 요번에 좀 딜 대충 했어.
워로드 개사기.
와!
우와!
와!
우와!
아니, 아니, 요번에 내가 딜 좀 대충 했어.
아, 욕심을 부리면 죽어버리는 걸 깨우쳤다.
아유, 니야.
잠깐만, 공수.
무슨 무슨 소리가 난 거야?
뭔 소리야?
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 아니 뭐야?
대박.
이지해요, 이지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와, 정령포 오백억 된 거야?
죄송한데 이억 떴다고요.
이억 레전드.
이백억?
아.
근데 창수는 정령포 저기서 질감에 써도.
어, no no no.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어, 떴다, 바로 떴다.
아대로 슛.
암수 뿌려놨어요.
나이스요.
갑니다잉, 갑니다잉, 갑니다잉.
가요, 가요, 가요.
넘어 넘어갔어요.
몇 들이야?
나이다. 나이다.
이제 이거 아직 먹으면 안 돼.
나이다.
나 얘를 표현할 방법을 정확히 알았어. 그 nightmare 없는 갈증 리퍼야.
Nightmare 없는 갈증 리퍼라고?
나는 의미가 없는데?
그럼 구린 거 아니야?
매우 매우 별로가.
<laughs> 그런 나쁜 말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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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쓰면 안 되는데.
아니 야 잠깐만, 아니 뭐 해지도 못해. 아이씨. 이거였나? 야 이것도 딜파일 뺏기는데 그냥 쓰지 말까? 우리의 즐거움이 사라지는데. 아니 에아달린이 우리의 즐거움 이십 줄을 뺏어가고 있다고. 살살 녹는구만.
끝이야?
음, 끝났어.
어, 끝이야. 뭘, 뭘 리트 할래?
그게 무슨 소리야?
리트가 마렵나?
뭐라고요?
얘 죽는다, 얘 죽는다.
야 죽는다.
안돼.
아, 죽는다.
가지마.
아직 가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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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나 수락 눌렀어. 나 수락 눌렀어.
뭐야?
응, 죽였어. 그냥 버켓 당겨서.
갑시다, 출발합시다.
오케이요.
사실 방울토마토라면을 여기를 혼자서도 밀 수 있다.
진짜 진짜임. 망 뛰어 도발 좀요.
같이 가는 게 최고지.
어 도발이 어디 갔지?
뭐지, 안 들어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오히려 이러면 머리가 유지돼.
각성기 노크리.
지렸다.
첨부.
오히려 어그로가 유지돼.
어, 아, 와, 뭐야? 아, 아니 뭐 백이십삼 줄이야. 장난하나?
뭘, 뭘 거지?
아, 진짜 소서, 소서 장난하나 진짜.
뭘 하는 거지?
우리 소서 안 세요. 우리 소서 약해요.
야 이거 뺏어 빨리. 이거 유기체 뺏어.
아, 아,
유기체. 유기체 뺏어.
딜파이 뺏어, 딜파이 뺏어.
딜파이 뺏어야 돼. 딜파이 뺏어야 돼.
다 박아, 다 박아.
딜파이 뺏어야 돼.
다 박아. 갔어, 이미 갔어.
뭐야 뭐야.
아,
어이가 없네.
유기체 뺏어. 유기체 뺏어.
유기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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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기체.
아니 딜 홀리나이트로 먹을 게 없어.
버스 개달다.
왜 이렇게 빠름?
가비야, 너 파괴 맞니?
어 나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나이스.
아 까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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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다.
샤샤 샤샤 샤샤
샤샤샤샤.
샤샤.
야, 설마 지금 죽었는데 딜파이 못 뺏겠냐고.
아, 설마.
아, 맞지, 맞지.
설마. 진짜.
진짜 그거 대, 대참사인데?
끊을게. 못 끊었어.
뭘 끊어?
오케이. 뭐, 뭘 끊어?
뭘 끊어?
뭘 끊었는데?
도발!
지금?
거, 잠깐만, 거, 거기도 말, 거기도 말 맞아.
도발 맞죠? 아, 내 아들 정령포가 영이 떴어.
근데 이러면 누가 먹음? 홀라가 먹을 것 같은데?
에이 설마.
설마.
그럴 어? 어? 역시.
와 잔열!
와 와?
와?
더 분발하셈.
이래도 잔열이라고?
아니.
어?
학살의 근원이 용서할 수 없습니다.
각성기 십이억?
여기서 야 여기서 각성기 박아야 돼. 요즘 이거 먹을 시간이 없더라 여기도.
어 진짜 시간 없어.
아 여기도 시간이 없어.
다
먹을
이미 넘어가 이미 넘어가 이미 끝남 이미 끝남 이미 끝남.
뭐야 갔네?
뭐야? 야, 야,
어 뭐야 가네?
어 뭐야 반갈 안 하고 가네?
뭐야?
뭐야 이건 처음 보는데?
뭐야 이거 반갈 안 하고 가네? 뭔 소리야 방금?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뭐 카운터 쳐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아,
아 공대 수준아.
누구 딜이야?
나 아닌 나 아닌.
오 초 남았어, 오 초 남았어.
누구 딜이겠냐고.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 나도 아니야.
아니란데? 아니란데?
아 몰라. 해.
아 이거 창술이네.
이거 어차피 더 때려도 피해보.
나도 아니야.
어 죽나?
이제 이십칠.
안 죽겠지?
딜 그, 딜 그만.
으악.
딜 그만, 딜 그만. 딜 그만.
오!
딜 그만, 딜 그만. 누구야?
누구 딜이야 누구 딜이야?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전승자 터져요 그만.
그만해.
이건
어 하지마. 어 하지마. 어
미리 올려놔야지.
그래서 죽여.
아 각성기 노크리.
와. 이거 창술이다.
나 아니야!
진짜 진짜 아니야 진짜?
나 정말 떨어지기 전에 죽었어.
나 뭐 안 했어.
나도 아니었어.
소소하이.
아니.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어? 나 강투다.
아이. 어 강투 떴다.
홀리 은가비 강투.
어? 오. 갑이었네.
밥이 뭐임?
가비네.
열심히.
가비딜이네.
열심히 때리니까.
와, 갑이야.
야 여기서 죽이기 가능?
죽이기.
나 마음좀.
무력화 좀 아껴.
무력 안 하고 그냥 중수침.
오케이 그러면.
어? 아, 아 그거 딜.
근데 떨어지기 전엔 무력해야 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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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레전드.
야,
나 떴다.
뭐야?
아,
아 뭐야 이게 왜가?
야 이거 야 이거 어차피 먹을 먹을 파이 없어. 이제 피하는 거에 집중할 수 있어졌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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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근데, 어, 근데 똑같은 곳이야. 개웃겨.
저희 파티 투 서폿이 아니라 죄송한데 딜러예요.
끝나자마자 하나 먹고.
너무해요.
바로 그럼 여기서 그냥 뒷봉 그냥 아니 뭐야 눈뽕.
그냥 지금도 딜해.
가, 가.
야, 죽는 거 아니야?
sweet해 sweet해 뚜띠 형 sweet해. 어, 뭐야 이거? 뭔 버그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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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모임.
모임.
어? 모임 이거.
아니
아, 저거 그거 그거
액자식 모임,
액자식 구성 모임. 액자식 구성.
지금
아들.
어 영이야 영.
안 돼.
아,
아, 조금만 더 일찍 때릴 걸.
아니 때릴 시간이 없어.
아니 아드 처음 먹었는데. 창술이 설. 어?
투사!
와.
어, 투, 투사 됐네.
야, 나 투사.
투사 됐네.
아, 베이모스다, 베이모스. 딜뽕 기대돼.
앞에서도 이제 살짝 불편하잖아.
와.
아든 유명한.
아니, 신성검 십억이. 어떡해.
어, 너무 빨라요.
아, 너무
너무 빨라요? 버블 안 돼 있어요?
네네네.
채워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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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줘. 채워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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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줘.
얼마 남았어? 얼마 남았어요?
어, 조금 남았어요. 조금만 나, 남았어요.
어, 어.
얼마 남았어요? 얼마 남았어요?
기다려, 기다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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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요, 가요, 가요.
오다라라라라라라라.
이십억이 뜨네.
와, 나 이거 떴다.
각성기 이십육억.
와, 나이스.
그렇게 재밌어? <laughs> 야, 야, 두 번째 파티도 안 가도 됐겠는데 이 정도면.
띠용?
아니, 신성검 십사억 떴어.
신성검 와!
나이스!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전전전이야.
와, 맛있긴 하다잉.
워블 받으니까
야, 한여름밤의 꿈이야.
왜 이렇게 아련하게 말해?
아련함, 왜 이렇게 아련함?
네.
와우!
무조건 아드 먹어야 돼. 아, 전멸 패턴, 전멸 패턴.
살려줘, 살려줘.
어, 알렙은
이미 한 번 썼다. 어, 자, 자, 각성기 초기화하겠습니다.
어, 저거 갔다, 저거 갔다. 많이, 많이 갔는데?
살았네.
어,
뭐야?
뭐야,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 저거?
어, 살았다.
나 왜 살았지?
어떻게 살았고? 됐네요. 좋아요.
와우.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 이십억 뜨네, 이십억.
워로드도 버켓차스 백억 뜸.
와!
음?
백억?
백억 뜬다고?
와.
아니 그게 무슨.
봤어.
버켓차스가
컷. 어, 저 갑자기 마우스 클릭이 안 돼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또 속이야, 또 속이야.
이거임? 아, 근데 그거 죽는 거보다 공격력 스택 까이는 게 더 아까운 거 아니겠냐?
아, 그런가? 밖으로 달려가. 쉴드 치워.
뭐야?
치우라니!
어.
쉴드 치워.
저거 브레이커보다 더한 놈이네.
그러니까.
팔십 줄밖에 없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이거. 허겁지겁 먹어. 불량식품 먹어.
아!
아!
한 사이클이야, 한 사이클.
아, 블레이드. 아, 블레이드 못 이겨.
안 돼.
와, 이길 뻔했다.
질 뻔했다.
우리는 이제 수요일 열 시에 또 봅시다잉. 오늘은 네. 빨리 끝내고.
네네.
네. 빠이빠이. 수고 수고.
빠이빠이. 창술 따이.
어, 저기요.
어, 뭐야.
어, 뭐야. 아직 안
어,
아, 뭐야. 어, 안 나갔네 아직. 어, 어.
뭐냐.